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저는 지금 타지에 나와 있습니다. 어제 이제 대구에 왔어요. 지금 저희 멤버십 분들과 오프라인으로 이제 만나서 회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저를 보고 싶어 하시던 분들 만나서 같이 얘기도 나누고, 그래서 어젯밤에는 대구에 있었고 오늘은 이제 부산으로 넘어가고요. 이제 주중에는 이제 전주까지 들렸다가 이제 귀가하는 일정인데, 지금은 또 대구에 있어서 좀 스튜디오가 아니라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또 IonQ 얘기를 좀 해볼 겁니다. IonQ CEO가 CNBC의 짐 크레이머라는 굉장히 유명한 증권 방송인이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출연을 해서 한 10분 안 되게 짧게 인터뷰를 했는데 이 내용을 좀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내용을 했는지 좀 봤더니 일단은 짐 크레이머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미국의 전방꿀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소개하면 주가가 떨어진다 이런 속설이 있긴 한데, 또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얘기니까 여기에 소개했다는 거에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요. 일단은 짐 크레이머가 이 시청자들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기업들에 주목하는 걸 사명으로 삼았는데 바로 아이온큐다. 지난 1년간 시장을 지배해온 양자 컴퓨팅 주식 중 하나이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질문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1년 기준으로 476% 상승했고 올해 초에 강한 조정을 받은 뒤에는 3월 저점 대비 145%나 반등을 한 상태이다. 그래서 매출도 거의 없는 고위험 투기주는 추천하지 않는데 이 지금 시장에서 기업이 너무나 좋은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서 승자가 될 수 있다. 지금 시장이 스토리가 좋으면 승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이 회사의 CEO인 니콜로 데마시를 모셨다라고 하면서 어떤 얘기를 하는지 보시면은 피터 채프맨이 GTC에서 발표할 때 짐 크레이머가 이 회사에 대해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젠슨 황한테 꽤 큰 영향을 준 것 같다. 그래서 젠슨에게 직접 물어봤는데 공부해야 된다. 이 양자 컴퓨터 이해하기 쉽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 공부하라라는 걸 모든 사람한테 말하기 쉽지 않으니까 어떤 기술이고 왜 흥미롭고 어떤 일을 회사에서 하고 있는지 설명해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니콜로 데마시는 뭐라고 하냐면은 아이온큐는 양자 산업에서 가장 큰 플레이어이다. 양자 컴퓨팅과 양자 네트워킹 모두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800파운드 고릴라 같은 엄청나게 큰 존재감을 가지고 있다. 완전한 양자 인터넷 기업이고 가장 강력하고 저렴한 양자 컴퓨터를 만들고 있고 네트워크 노드, 리피터 같은 양자 인터넷을 구현하기 위한 것들도 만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고전적인 클래식 보안을 위한 게 아니라 양자 시대에 맞춤 보안 환경을 구축하고 있다. 왜냐하면 곧 양자 컴퓨터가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암호화 기반인 큰 수를 소인수분해하기 어렵다는 RSA 암호를 곧 깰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는, 즉 미국은 중국과 경쟁하고 있다. 그래서 혼자서 서방 세계의 대표주자로서 이 레이스에 뛰어들었고 조만간 세상은 우리의 양자 네트워킹, 양자 보안 장비를 필요로 할 것이다. 문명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짐 크레이머가 젠슨 황이랑 GTC에서 얘기하지 않았냐. 올해만 두 번 GTC에 참가한 걸로 알고 있는데 3월 달에는 엔시스와 시놉시스와 함께 양자 우위를 시연했고, 파리에서는 엔비디아와 AWS와 함께 이 분자 탐색 속도를 20배 향상했다라는 걸 발표했는데, 20배면은 꽤 의미가 있고 양자 우위라고 볼 수 있다. 이 양자로 고정 컴퓨터가 하지 못하는 걸 할 수 있는 양자 우월성이 머지않은 미래인데, 이제 분기 단위 또는 1, 2년 안에 정말로 양자 우월성에 도달할 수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이 양자 주식에 대해 흥분하고 있고 모든 응용 과학 분야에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제약 분야에서 마찬가지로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수명을 몇 개월 연장하기 위해서 수십, 수백억 달러를 쓰고 있는데, 양자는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냐라고 물어봤더니 약물 개발부터 공학 분야까지 지금까지 인간이 해온 모든 계산 기반 분석이 양자로 바뀔 거다. 양자 컴퓨터로 바뀔 건데, 최근에는 단백질 접힘 성공 사례도 발표를 해서 30에서 35개 기존의 고정 컴퓨터로 하지 못했던 원자 길이의 분자 시뮬레이션까지 가능하다. 그래서 향후 1년 이내에는 기존 컴퓨터로 못하던, 불가능했던 분자 예측과 분석까지 가능해질 거다. 양자의 눈으로 분자를 보는 시대가 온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주목을 많이 받았어요. 만성질환, 치명적 질환 모두에서 약물 혁신이 나올 수 있고, 양자 컴퓨터가 강력해질수록 더 복잡한 분자도 다룰 수 있다. 그리고 또 이 엔비디아와 관련돼서도 젠슨이 이런 말을 했죠. 양자 기업들이 있어도 엔비디아는 반드시 필요하다. 근데 거꾸로 말하면 엔비디아는 양자가 필요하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같이 간다라는 관점이 올해 생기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는 CPU만 있었는데 여기에 GPU가 붙어서 슈퍼컴퓨터가 나오고 AI가 됐던 것처럼 여기에 이제는 QPU, 양자 컴퓨터가 붙으면서 기존의 GPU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자 컴퓨터의 치명적인 오류라는 게 극복이 되면서 에너지 효율이 가장 뛰어나고 가격도 가장 저렴한 새로운 패러다임이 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짐 크레이머가 정곡을 찌릅니다. 그럼 2030년쯤은 돼야 실질적으로 흑자가 된다라고 하는데 장기적으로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더니 니콜로 데마시는 매달 혁신이 일어나고 있다. 그리고 이 양자 컴퓨터의 이 큐비트, 이 양자 크기 자체를 매우 빠르게 키워나가고 있어서 앞으로 100배, 1000배, 1조 배까지 커질 수도 있다. 그래서 몇 년 안에는 고정 컴퓨터가 양자 컴퓨터를 표현하기조차 어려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간단하게 얘기를 했는데 핵심을 좀 다뤄보면 이거죠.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양자 우위 시대가 코앞까지 왔고 몇 분기 혹은 1, 2년 내에 양자 우위 시대가 현실화된다. 고정 컴퓨터가 하지 못했던 정말 중요한 걸 양자 컴퓨터가 하는 시대가 곧 온다. 그리고 이게 한 분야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응용과학 전 분야의 획기적인 전환점을 가져올 것이고, 이걸 사람들이 기대하기 때문에 IonQ 주가가 버티고 있다라는 거를 설명해 줬다는 게 중요하고요. IonQ는 양자 컴퓨터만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중국과 경쟁하면서 해킹 분야로 나아가면 그걸 막아야 되는 양자 인터넷, 양자 네트워킹 장비까지 하고 있는 유일한 회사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국에는 신약 탐색, 신약 개발에서도 획기적인 진전이 올 것이다. 이런 짐 크레이머 방송에 출연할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아졌다는 거, 사람들이 많이 기대하고 있다는 거고요. 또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은 최근에 Quantinuum의 모회사인 Quantinuum 지분의 52%, 54%를 허니웰이 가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대기업인데, 근데 이 허니웰 CEO가 최근에 7월 24일 미국 시간 기준으로 2분기 실적 발표 어닝 콜 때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자회사인 Quantinuum의 사업 분리를 추진하고 있다. 확고히. 지금부터 IPO 상장 시점까지 회사를 자본화하기 위한 자금을 조달 중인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Quantinuum의 상장 시점은 2027년 말이다라고까지 얘기했어요. 2년 반이나 남았습니다. 굉장히 넉넉하게 잡았어요. 이 역사를 좀 보면은 IonQ는 21년 10월, 리게티는 22년 3월, 디웨이브는 22년 8월에 상장하면서 21년 말에서 22년까지 이 양자기업들 열풍이 불었어요. 그래서 이때 사실 Quantinuum도 상장을 추진을 했을 겁니다. 근데 고금리, 양적 긴축, 증시 조정으로 인해서 미뤘는데 한참 미뤄지고 아무 소식이 없다가 24년 7월 27일에 Quantinuum이 100억 달러 가치로 IPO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고, 24년 12월 18일에는 이 증권 플랫폼인 마켓워치가 Quantinuum이 최대 200억 달러 가치를 예상하고 있고 25년 7월부터 IPO를 준비하고 있다 라고 했는데, 25년 2월 달에 와서야 이 짐 크레이머 방송에 허니웰 CEO도 Quantinuum CEO도 나갔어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아직 시장이 진정한 Quantinuum의 IPO, 이 가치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고 우리는 더 많은 상업적인 성공을 보여줘야 된다. 더 크게 상장하고 싶다라고 했죠. 그래서 짐 크레이머가 그러면 지금 한 250억 불 정도에 상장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했더니, 거기서 이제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 게, 아, 이게 24년 7월에는 100억, 24년 12월에는 200억, 25년 2월에는 250억까지 가치가 부풀려졌구나. 그리고 최근에 7월 24일에 허니웰 CEO가 54% 지분을 가진 자회사 Quantinuum에 대해 27년 말에, 내후년 말에 IPO를 하겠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일단은 여전히 이 Quantinuum의 정확한 가치 산정을 할 수 없지만 가장 최근에 짐 크레이머가 얘기했던 게 25년 2월에 250억 불이죠. 허니웰 재무제표를 보시면 그 안에 Quantinuum이 차지하는 매출을 보여줍니다. 이거 굉장히 흥미로워요. IBM이나 구글 같은 경우는 양자사업부 매출을 안 보여주는데 얘네는 2분기까지 지금 나왔어요. 그래서 시가총액을 지금 IonQ나 리게티, 디웨이브는 상장된 시가총액으로 보고 Quantinuum은 추정되는 최신 시가총액으로 보면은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최근 과거 4개 분기 대비 시가총액이 몇 배냐? IonQ는 285배, 그리고 Quantinuum은 758배예요. 너무 부풀려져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더 많은 상업적 성공을 보여줘서 우리가 이 우리가 이 250억 불 그리고 또는 그 이상으로 상장을 할 건데 그거를 정당화하겠다라는 얘기로 보여요. 어쨌거나 목표는 굉장히 당차게 크게 잡았습니다. 리게티가 488배, 디웨이브가 276배. 그래서 지금 아이온큐랑 디웨이브랑 이 valuation이 비슷한 상황에 왔고요. 리게티는 한 1.5배에서 2배 정도 비싼 상태고 Quantinuum은 IonQ 대비 2.7배 비쌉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은 쉽게 말해서 27년 말에 Quantinuum이 250억 불로 상장을 한다라고 하면은 IonQ 주가도 지금 43불 정도 하는데 2.7배 올라서 115불이 돼야 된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거든요. 보통 이렇게 큰 회사가 상장을 하면은 이 경쟁 중소형주들이 키 맞추기에 들어가고는 합니다. 그래서 아이온큐도 내후년 말쯤에는 100불은 무난히 넘고 한 115불까지는 가겠구나라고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Quantinuum이 상장을 지금 못하고 있는 이유는 아직까지도 상업적인 성공을 제대로 못 보여줬다라고 볼 수 있고요. 다만 25년 1분기에 1,900만 달러 매출을 냈다라고 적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정확하게 뭘로 냈는지는 얘기를 안 해주는데 서비스, 양자 서비스를 제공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정확히 어디서 냈는지는 나오지 않지만 지금 Quantinuum이 이런 양자 서비스를 통해서 뭐 클라우드나 여러 가지 이런 솔루션들을 제공하고 있어요. 뭐 화학적인 시뮬레이션 또는 양자 난수 생성 이런 것들. 그래서 아마 그쪽에서 조금 매출을 많이 땡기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 1분기 자체로만 놓고 보면 Quantinuum이 디웨이브보다도 큰 매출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실 깊게 재무제표를 들여다보는 거는 저같이 관심 있는 사람이 아니면 안 하거든요. 그래서 Quantinuum도 이를 갈고 준비하고 있구나. 물론 2분기에 매출이 조금 아쉽긴 했지만 어쨌거나 양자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이제 대기업 자회사인 Quantinuum까지 크게 상장을 바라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한 2년 반 뒤까지도 양자 섹터는 뭐 단기적인 조정이 있을 수 있어도 쭉 기대감을 안고 가겠구나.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IonQ가 말했듯이 양자 우월성을 제대로 입증하는 킬러 앱이 나와야 됩니다. 진짜 사람들과 기업들이 양자로 뭔가 할 수 있구나, 진짜 큰 가치가 나오는구나, 요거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실적 발표들을 살펴보면서 어떤 기업이 이걸 먼저 낼 수 있을지, 먼저 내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5년 이제 7월 달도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 정말 이 6, 7개월 동안 다이나믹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젠슨황이 한마디 하면서 IonQ 주가가 40%, 50% 빠지기도 했고, 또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가 우리도 양자 해요 뭐 이런 얘기 하면서 양자 주식들이 지금 기대감이 붙어서 IonQ 같은 경우는 40불대에서 잘 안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스토리가 있는 주식이 됐다. 기대감이 근거가 있어졌다. 예전에는 근거가 없었는데, 근데 이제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매출과 킬러 앱이 나오면서 제대로 흑자를 향해 가는 또는 흑자 전환하는 모습이 나와줘야만 IonQ도 진짜 100불을 넘어 그 이상으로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꿈, 스토리만 보시지 마시고 이 전체적인 큰 흐름과 내가 투자하는 기업이 어디로 가고 있는가, 잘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숫자뿐만 아니라 기술, CEO가 하는 말, 이 섹터가 어디로 향해 가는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보시면서 장기 투자하시면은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도 제가 준비한 소식들 전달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